문장 삼 가다 오다. 한국어는 존댓말 체계가 있지만 한국 부모들은 말을 배우는 어린 자녀에게 처음부터 존댓말을 가르치지는 않아요. 따라서 제 영상에서도 반말로 먼저 배우고 존댓말은 추후에 고급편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가다 오다는 이동에 관한 단어로 혼자 사용하기도 하지만 다른 동사들과 함께 사용이 됩니다. 다른 동사들과 함께 사용할 때는 으로 로 가다, 으로 로 오다로 표기합니다. 다른 동사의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으로 가다, 으로 오다. 다른 동사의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으면 러 가다, 로 오다. 가다. 말하는 사람이나 기준점에서 멀어지는 움직임을 표현. 움직이는 행동뿐만 아니라 추상적이거나 은유적인 움직임에도 사용돼요. 학교에 가다. 학교에 가다. 백화점에 가다. 백화점에 가다. 식당에 가다. 식당에 가다. 한국에 가다. 한국에 가다. 먹으러 가다. 먹으러 가다. 만나러 가다. 만나러 가다. 극장에 가다. 극장에 가다. 모래방에 가다. 모래방에 가다. 약국에 가다. 약국에 가다. 편의점에 가다. 편의점에 가다. 공항 면세점에 가다. 공항 면세점에 가다. 집에 가다. 집에 가다. 시장에 가다. 시장에 가다. 가게에 가다. 가게에 가다. 서점에 가다. 서점에 가다. 화장실에 가다. 화장실에 가다.
오다. 말하는 사람이나 기준점을 향해서 움직임을 표현. 움직이는 행동과 추상적인 움직임을 표현할 때 사용해요. 학교에 오다. 학교에 오다. 백화점에 오다. 백화점에 오다. 식당에 오다. 식당에 오다. 한국에 오다. 한국에 오다. 먹으러 오다. 먹으러 오다. 만나러 오다. 만나러 오다. 극장에 오다. 극장에 오다. 모래방에 오다. 모래방에 오다. 약국에 오다. 약국에 오다. 편의점에 오다. 편의점에 오다. 공항 면세점에 오다. 공항 면세점에 오다. 집에 오다. 집에 오다. 시장에 오다. 시장에 오다. 가게에 오다. 가게에 오다. 서점에 오다. 서점에 오다. 화장실에 오다. 화장실에 오다. 가다 오다는 글을 쓰는 서술적 단어이며 대화에서는 상황에 따라 글자의 모양이 바뀝니다. 가자. 함께 이동하자라는 뜻으로 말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초대하거나 함께 가는 것을 제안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우리 같이 영화 보러 가자. 우리 같이 영화 보러 가자. 삼겹살 먹으러 가자. 삼겹살 먹으러 가자. 같이 공부하러 가자. 같이 공부하러 가자. 오다.
다음에 함께 또 방문하자라는 뜻으로 떠나는 아쉬운 마음을 담아 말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함께 재방문을 제안할 때 사용해요. 한국에 다시 오자. 한국에 다시 오자. 놀이동산에 또 오자. 놀이동산에 또 오자. 레스토랑에 다시 오자. 레스토랑에 다시 오자. 가. 가는 가다의 간소화된 형태로 편하게 대화할 때 사용해요. 학교에 가. 학교에 가. 백화점에 가. 백화점에 가. 식당에 가. 식당에 가. 한국에 가. 한국에 가. 먹으러 가. 먹으러 가. 만나러 가. 만나러 가. 극장에 가. 극장에 가. 모래방에 가. 모래방에 가. 또 가는 말하는 사람은 제자리에 있고 다른 사람에게 행동을 지시할 때도 사용됩니다. 어서 가. 어서 가. 저리 가. 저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약국으로 가. 약국으로 가. 편의점으로 가. 편의점으로 가. 공항 면세점으로 가. 공항 면세점으로 가. 짐으로 가. 짐으로 가. 시장으로 가. 시장으로 가. 화장실로 가. 화장실로 가. 와, 와는 가의 반대말로 사용이 되는데요. 말하는 사람을 향해서 다른 사람이 움직이는 상황에서만 사용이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서 와. 어서 와. 빨리 와. 빨리 와. 약국으로 와.
약국으로 와. 편의점으로 와. 편의점으로 와. 공항 면세점으로 와. 공항 면세점으로 와. 집으로 와. 집으로 와. 시장으로 와. 시장으로 와. 화장실로 와. 화장실로 와. 한국어로 말해보세요. 집으로 와. 시장으로 와. 약국으로 가. 시장으로 가. 만나러 가. 레스토랑에 다시 오자. 만나러 오다. 먹으러 가다. 모래방에 가다. 약국에 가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